안녕하세요, 숨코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자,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분명히 주말에도 추가 수익 챙겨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당장 지난 주말부터 챙겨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월 6일 월요일 오전 11시 41분이고요. 날짜 잘 보세요. 1월 3일 지난주 금요일 밤이죠. 주피터 7%, 비체인 8%. 자, 그리고 바로 다음날 1월 4일 온도파이낸스 10%, 스테이터스 7%, 자, 바로 이어서 시바이누 7%, 자, 그리고 1월 5일 일요일 바로 어제입니다. 웨이브 25%, 스테이터스 2차 목표 달성으로 12%. 자, 마지막으로 오늘 오전 게임빌드 8% 수익까지. 자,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금요일부터 입장하셨다면 누적 70% 이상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 외에도 이미 익절하고 현금한 종목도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단기급등 쏠 코인들의 타점은요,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엇보다 100% 무료로 정보방 형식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편하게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저와 함께 이번 역대급 강세장 같이 준비하셔서 안정적으로 수익 쌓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영상보다 훨씬 더 많고 다양한 정보들을 제가 어쨌든 이 실시간이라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쉽고 편하게 따라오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일단 오늘 바로 소개해드릴 코인 공개해야겠죠. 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IQ 보이시죠? IQ 코인 제가 가져왔고, 정보방에서는 웬만하면 다 영상 녹화 전에 이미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빠르게 대응하고요. 영상 올라오기 전에 익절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현재 실시간 가격과 또 영상 업로드 당시 가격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일단 결론부터 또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정말 좋은 그런 근거들이 잡혔기 때문에 자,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일봉 스케일로 제가 보도록 할게요. IQ 차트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검은 색깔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10원, 13.5원, 18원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로 흐름에 따라서 지지라든지 혹은 이 저항으로서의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IQ는요, 작년 9월부터 요 10원 매물대 돌파 테스트가 정말 수차례 나와 준 끝에 11월 중순 요때입니다. 딱 돌파를 해줬죠. 돌파하면서 이 상승세는 더욱더 가파라졌고 13.5원 매물대를 넘어서 단숨에 요 18원 매물대까지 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저항을 맞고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잠깐 한 번은 아래꼬리가 10원 매물대 이탈을 했는데 여기는 워낙에 지지가 견고한 구간이기 때문에 다행히 길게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계속 이렇게 터치하자마자 올려주고 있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정말 더욱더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와 주었는데, 물론 이 저점을 깨지도 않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고점을 한 차례 올려주었습니다. 고점을 올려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위로 추세 전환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상승 재료가 되는 겁니다. 이런 좀 더 디테일한 움직임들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으시려면 정보방에서 제가 차트 설명해드리는 것도 보면서 눈으로 많이 익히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하자면은 거의 하락 추세가 거의 끝나고 다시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시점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거래량을 보더라도 IQ는 그동안 가격이 상승할 때 있죠. 이럴 때는 좀 꽤나 많은 양의 좀 양봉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왔지만 이런 하락 구간들 보세요. 확실히 눈대중으로만 봐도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나 이 최근에 빠졌을 때도 거래량이 거의 없다는 거는 개미들만 털려나간 거죠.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한 전형적인 이런 가짜 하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때문에 이런 개미털기 이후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올려줘야 되는 구간에서 추세 전환이 되었다라는 거는 곧 본격적인 반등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더 큰 스케일로 볼게요. 자, 주봉입니다. 자, 주봉으로 보시면 최근에 이 노란 색깔 60일 이평선 지지를 계속해서 받아주고, 자, 이번 주봉 어떻죠? 자, 200일선 위쪽으로 이제 안착을 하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자리에서 오히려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13.5원 매물대까지 일단 1차적으로 도전을 할 수가 있다. 그럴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일단 13.5원은 거의 저는 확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5% 정도 가까운 수익률 먼저 분할로 익절을 한 다음에 그 전에 쌓여있던 이런 상승 구간에서의 막대한 양의 거래량까지 소화를 하기 시작할 경우 13.5원은 당연히 거뜬하게 넘습니다. 바로 넘어서 18원 매물대까지도 폭발적인 수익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영상은 실시간으로 잡을 수가 없어서 한계가 있어요. 시간 차이가 많으니까 뭐 영상에서 그냥 단순히 종목을 소개해드렸다고 해서 무차별하게 막 뒷일 생각도 안 하고 매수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더 자세한 뭐 진입 근거들 먼저 체크하신 다음에 소액부터 차근차근 저점 매수 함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적절한 구간의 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무료 입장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난컨대 진짜 구경만 해도 여러분들 투자 안정성 훨씬 더 올라가고요. 이 계좌도 상상도 못할 만큼 늘어날 거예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IQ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